안녕하세요, 흰튜브입니다. 오늘은 RF온라인 넥스트에서 지금까지 여러가지의 질문과 답들이 나왔었는데요. 그런 것들을 요약해서 빠르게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름하여 시작하기 전 알아놓으면 좋은 것들입니다. 총 한 서른네 가지 정도 있는데요. 에프온라인 넥스트에서 우리 또 세력 밸런스 문제로 유저와 회사 간의 갈등이 많았는데 RF온라인 넥스트에서는 밸런스가 잘 개선이 되었는가? 사이언이라는 존재를 통해 국가 변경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럼 종족이라는 개념이 아예 사라지나요? 국가를 선택하면서 시즌별로 진행을 하고 종족을 선택하는 부분은 제외했다고 합니다. 전쟁에서 승리한 길드에게 너무 많은 권한을 준다? 유저마다 생각이 다르지만은 아니라고 합니다. 네, 네 번째는 확률형 과금 스트레스 줄였다고 하셨는데 결국 돈 더 쓰라는 거죠. 아니랍니다. 천장 개념이 따로 있다고 하네요. 근데 천장 개념은 요즘 나오는 엠엠오알피지 모바일들은 웬만하면 다 천장이 있죠. 없는 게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알에프에서 가치 보전이 잘 되는 게임인가요? 가치 보전이 잘 된다고 합니다. 요건 한번 우리가 좀 지켜봐야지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수요가 발생하는 구조여가지고 가치 보전이 된다고 하니까 한번 지켜봅시다. 혹시 쌀먹도 가능한가요? 다이아를 버는 형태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합니다. 회사 측에서 아예 그냥 쌀먹이 가능하다고 얘기를 해주네요. 쌀먹 좋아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이제 일 대일 개인 거래는 언제부터 가능한가? 게임이 오픈할 때부터 가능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에프온라인 넥스트에서 족장과 족장 월급제 기대해봐도 될까요? 시즌별로 각 국가별로 일 등에게 다이아를 제공하는 형태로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우리 또 에프알에서는 또 신기가 있죠? 신기 수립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없다고 하네요. 어디서든 자유롭게 비행이 가능한가? 제약이 있는 것도 있지만은 되도록이면 자유롭게 비행하는 형태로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RF온라인 넥스트 자동 게임인가요? 자동 게임이긴 하지만 수동할 수 있는 부분, 많은 부분들을 고려했다고 합니다. 레전드 오브 이미르도 수동하는, 수동을 하는 요소가 좀 많았는데 요 게임도 아마 수동을 하는 부분이 좀 있지 않나. 추가 컨텐츠나 시스템에 대해 미리 알려줄 수 있는 게 있을까요? RF온라인 넥스트는 노바스 월드에서 진행되는 모험을 기반으로 컨텐츠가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광산 전쟁, 레이드 가지고 있고요. 이후에 월드그룹 확장 예정이고 월드그룹 던전, 월드그룹 보스 예정까지. 그 다음은 이제 열세 번째입니다. 피씨 버전하고 모바일 버전 호환되나요? 호환된다네요. 이 게임 재밌습니까? 재밌다고 합니다. 폐사 구간 있나요? 없다고 합니다. 카카오톡 채널 경품 이벤트에 복수 당첨이 가능할까요? 안 된다고 합니다. 커스터마이징 가능한가요? 당연히 된다고 합니다. 과거 RF온라인 아이디로 즐길 방법은 없다고 합니다. RF온라인 넥스트 언제 출시하나요? 삼월 이십일 오후 여덟 시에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광산 전쟁 등을 통한 다이아 보상 어느 정도인지 대부분은 삼 퍼센트 정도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월드그룹 전쟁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높다고 합니다. 일 대일 개인거래 횟수 제한이나 수수료는 없는지가 궁금하시다고 하시는데 수수료 있고요. 그리고 횟수도 있다고 합니다. 요거는 작업장들을 좀 이렇게 견제하기 위한 그런 것 때문에 횟수를 넣었다고 하네요. 전투 시 피지컬적인 요소가 있는지, 무빙을 이용한 움직임이 전략보다는 파티 혹은 군대를 구성했을 때 슈트 간의 조합이 좀 더 중요하다고 합니다. 요거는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는 우리가 한번 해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얼마나 무빙의 요소가 큰지 안 큰지 그런 것들을 좀 봐야 되지 않나. 신기 업그레이드의 필요 재화 아이템은 필드에서 얻을 수 있는지, 순수하게 과금 영역 없이 파밍으로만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과금 요소가 일도 없다는 게 요건 조금 마음에 드네요. 어시스트 모드나 사냥 도우미 모드 등의 방치 모드가 있는지 궁금하다. 요 게임도 있다고 합니다. 예, 오딘도 있는데 알에프 온라인도 방치 모드 있다고 하네요. 자, 스물다섯 번째입니다. 장비나 장신구 강화 시 파괴되는 시스템인지 파괴가 된다고 합니다. 원거리 근거리 바이오 슈트의 밸런스 비율이 잘 맞는지가 궁금하다고 하셨는데 테스트 많이 해봤고 밸런스 많이 맞췄다. 그리고 근거리도 원거리에 비해 많이 사냥 효율이 떨어지지 않도록 나름 잘 갖추었다고 했는데 요것도 아마 우리가 인게임을 통해서 한번 좀 접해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지 않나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자, 스물일곱 번째, 길드 경매 시스템에 해당되는 몬스터의 등급은 몬스터 등급에 의해 어떤 길드 경매가 아니라 길드 단위로 이루어지는 것들이 컨텐츠에 한해서만 길드 경매가 이루어진다. 먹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예, 먹튀를 방지하기 위해 이런 식으로 했다고 하네요. 요거 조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전설 등급 기대값이 어떻게 되는지. 전설 등급에 이제 뽑기죠. 삼백만 원 이하로 얻을 수 있고요. 추가로 RF온라인 넥스트는 뽑기가 총 두 가지 있다고 합니다. 슈트와 그 다음에 이제 펫, 예, 변신과 펫 이렇게 두 종류만 있고요. 둘 다 영웅을 맞추는데 사십만 원 미만이라고 합니다. 와, 그래요. 리니지 라이크 치고는 조금 그래도 저렴한데 사십만 원도 솔직히 적은 돈이 아니죠. 사십만 원이면 진짜 어디서 신나게 놀 수 있는 금액인데, 예. 론칭 때는 데미지 표시가 되는지 데미지 표시 된다고 합니다. 론칭 시기의 서버의 개수는 삼십육 개라고 하고요. 서버 대기열 RF온라인 넥스트만의 해결 방법은 넷마블의 에이아이로 고도화된 이상 탐지 시스템으로 일 차적으로 비정상 유저 걸러낼 수 있고요. 이 차로 저희 자체로 작업장과 일반 유저 분리할 수 있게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근데 작업장을 백 퍼센트 이렇게 막을 수는 없죠, 솔직히. 음. 슈트를 활용한 비행 모드의 자세한 정보는 비행 모드는 비행 게이지를 통해서 비행 시간이 조절된다고 합니다. 비행 시 내려찍는 모션에 있는 스턴이나 데미지가 있는지, 데미지보다는 착륙의 용이성을 살렸다. 예, 데미지는 추가 안 했지만은 논의는 해보겠다라고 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론칭 이후에 업데이트 중이나 운영 로드맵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되나요? 광산 전쟁 컨텐츠는 한 달 이내에 넣겠다. 그 이후에도 총 삼 개월 정도의 분량까지 이게 컨텐츠 업데이트 내용들을 준비해 놓았다고 합니다. 이렇다고 하는데 과연 정식 오픈한 이후에도 전부 다 잘 지켜질지 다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도 RF온라인 넥스트에 관련된 정보, 컨텐츠 등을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